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실 치즈 테마파크에서 산양을 키우고 있는 임실 샘고을 영농조합 박민호입니다.
네, 김미숙입니다.
저희는 일- 여기 넓은 초원에서 산양을 방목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산양 건강 관리를 약초로 하고 있습니다. 산양유는 모유 성분과 거의 비슷해요. 어, 우유를 못 드신 양반들도 어, 드시면 괜찮을 것 같고, 약초를 먹이기 때문에 특유의 냄새도 제거가 되고 해썹 인증받은 가공 시설에서 깨끗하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산양유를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임,
안녕하세요. 우리 산양 우유를 건강하게 많이 드세요.
어, 뭐라고 했어요?
두 개열이.
이제 이러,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laughs> 아, 좀 이상한데.